여기 이제 왼쪽 그림은 뭐냐면은 캘리포니아의 상추, 양상추인데 직파를 한 겁니다. 기계로. 그래서 그 당시는 우리가 이 상업농 경영으로 엽채류를 직파한다는 얘기는 들어보질 못했거든요. 아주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종자를 갖고 사람이 일일이 조금씩 이제 직파를 좀 하고 했지만은 플러그 트레이 육묘가 공급되면서 직파 얘기는 싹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우리가 노동력 부족 문제도 있고, 또 노동력 또 고령화 문제도 있고 그래서 새롭게 엽채류도 이 직파가 가능하다는 것을 뭐 시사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 첫 화면을 또 놨습니다. 먼저 서두에 말씀드린 직파를 하면은 일단 수량 증가가 10%입니다. 10% 증수입니다. 육묘 정식보다. 그리고 주근이 깊게 내려가기 때문에 일반 플러그 트레이 육묘보다 그러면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해도 작년에 아니면 재작년에 여기 소형 양배추 그 실증 사업도 했었지만은 일부 이제 직파 연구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하신 분의 결론은 농가가 열의 있게 만약 자기가 하려고 하면은 성공이고요. 그대로 육묘 정식처럼 똑같이 직파도 이렇게 관리를 한다면 실패입니다. 100%. 그래서 직파를 해서 내가 꼭 이건 성공을 하겠다는 열의 열정을 갖고 접근을 하시면은 성공이고, 그렇지 않고 그냥 육묘 정식 하듯이 정식하고 나서 그냥 보편적으로 육묘 정식 하듯이 관리하면 실패입니다. 그래서 직파하고 나서 보름간만 아주 세밀한 좀 관리를 한다 그럴까요? 그러면은 성공이고, 그렇지 않고 정식하고 나서 육묘 정식처럼 내버려 두면은 실패입니다. 예, 제가 이제 한 3년 전에 상추, 2년 전에 소형 양배추, 배추, 그 다음에 작년에 소형 양배추 갖고 직파 연구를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결론은 농가의 열의에 의해서 열정적으로 한다면은 성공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실패. 그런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쪽 지역에는 이제 재배는 안 하실 텐데요. 이제 하청이라는 상추입니다. 우리나라는 그 포찹 상추가 대부분 이제 빨간 상추인 선풍골드 위주로 이제 재배되는데, 이거는 파란 상추입니다. 그러니까 일시 수확이 가능한 거고, 최근에 우리 상추 시장도 이제는 그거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제 일시 수확으로 가야 되지 않나. 지금 뭐 여러분들도 일부 재배하신 농가가 있으리라 보는데, 근데 샐러드용 상추는 다 일시 수확으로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쌈 문화 때문에 잎을 하나씩 이제 따서 하는데, 지금 농가의 농촌 현실이 그 잎을 다 딸 수 있는 그런 인력 부족이라든지 고령화, 그래서 이제 향후는 이 잎다는 상추 경향도 좀 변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파란 상추인데 포찹이, 그러니까 청포찹입니다. 국내에는 유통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간 상추는 우리나라가 유통이 어마어마하게 되는데 한 60% 시장을 점유하고 있죠. 근데 이 청축면은 이제 많이 보급은 안 돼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네 가지 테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상기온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향후 우리나라 이렇게 계속 이상기상이 작년도 심했고 재작년도 심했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요거 순서대로 말씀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름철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우리 진안이라는 특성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자연적으로 굉장히 큰 어드밴티지가 있습니다. 혜택이 큰 거죠. 왜냐하면 어떤 서늘한 시설을 할 필요 없이 비가림 시설이나 그런 자연 환경을 이용해서 다른 지역보다 훨씬 양질의 엽채류, 특히 상추, 오늘 상추 시간이니까 상추를 생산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름철에는 기사나 이런 글이 한 40, 50년 전서부터 항상 해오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저희 이제 연구자들 입장에서는 이제 품종적으로 이런 이상기상이나 내서성, 아니면 뭐 만추대, 아니면은 뭐 고온기에 엽이 두터워지는 뭐 그런 품종 개량 쪽으로 많이 생각을 했지만은 현실적으로는 그거를 극복하기에는 많은 시간이 많이 흘러갑니다. 지금도 계속 개량을 그 연구자들은 이제 개량을 하고 있지만은 그것을 단순간에 그거를 성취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이 여름철에는 항상 이렇게 가격이 높거든요. 항상 이거 뭐 작년 신문도 그렇고 재작년 신문도 6월, 7월 달에 기사를 보면은 요런 기사가 항상 떠 있습니다. 우리 엽채류, 뭐 상추, 시금치, 뭐 배추 포함해서 항상. 그래서 답은 알고 있어요. 우리 농가 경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답은 알고 있습니다. 어느 시기에 생산하면은 가격을 다른 때보다 훨씬 많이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시기에는 또 안정적으로 생산을 많이 못 하시잖아요. 근데 요 진안 같은 경우는 중고랭지권에서 만약 밭이 있는 분들은 아주 양질의 상당히 이런 고품질의 상추를 다른 지역보다는 생산할 수 있는 지역적 이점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우리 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비가림을 하면은 그것이 정답입니다. 이 시기에 안정적으로, 왜냐면은 지금 요즘 같은 경우는 그 여름철에 폭우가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 그 소나기 온다 그러면은 뭐 100mm, 200mm 뛰어갖고 노지는 그 다 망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품성을 다 잃기 때문에 우리 엽채류도 우리 과채류처럼 뭐 우리가 뭐 도마도 재배하거나 딸기를 재배하고 의뢰 비가림 시설에서 하는데, 상추도 사실 통계적으로는 70%가 이제 비가림 하우스에 들어가 있지만은 고랭지나 이런 데서도 비가림 하우스에 재배해야지만 안정적으로 생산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다는 것이 현재까지 결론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아무튼 올해도 또 나올 거예요, 이 기사가. 여름철에 가격 폭등. 그러니까 분명히 이 시기에 많이 생산하시면 여러분들 당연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문제점. 그러니까 이게 상추를 잎을 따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토경 재배하시면 이제 앉아서 따니까 골격계 이런 질환들이 많이 하는데, 우리 이제 상추도 변화해야 된다. 그러니까 상추도 시설 쪽에 들어와서 편하게. 그래서 요즘 귀농귀촌 하신 분이나 요즘에 이제 샐러드용 채소 하시는 분들은 베드에 올려서 하거든요. 아마 논산의 그 김영환 대표님 거기 온채 영농조합을 거기가 처음 시도를 했기 때문에 거기를 말씀드리는데요. 거기를 가보신 분들은 일단 80에서 1m 높이로 베드를 해서 재배합니다. 그러니까 시설 내에서 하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쉽게 농사를 질 수 있고, 이제 뭐 땅을 갈거나 뭐 퇴비를 피거나 그럴 필요가 없죠. 베드 시설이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상추도 엽채류지만은 과거에는 엽채류에서 거의 투자를 안 했지만은 상추가 이제 시설의 70% 이상 재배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베드 시설 조건에서는 아주 쉽게 편하게 그 위에서 이제 서서 따기 때문에 앉았다는 것보다 훨씬 더 작업 효율도 좋고 힘들지 않고, 아무튼 이런 이제 상추에서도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자, 이제 본론인데요. 일단은 여름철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 생각에는 여기 진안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극복됐다고 봅니다. 왜냐면 덥지 않으니까요. 준고랭지권을 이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대관령 고령지 농업연구소 거기서 첫 근무를 이제 했는데요. 여름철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것이 횡계, 진부, 평창, 횡성까지 거기서도 이 여름 상추, 결구 상추나 이런 걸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이 이제 지역적인 굉장히 큰 어드밴티지입니다. 보통 400에서 600고지입니다. 횡성 그런 데가요. 근데 우리 진안도 그 정도 위치에, 물론 낮은 데는 뭐 200m도 있고 평지도 있지만은 만약 자기 밭이 상추가 한 400m 이상만 있다면은 여름철에 어떤 고온에 대한 어떤 문제점은 거의 90% 이상은 해결됐다고 봅니다. 그리고 일단 비가림이 전제 조건이 돼야죠. 왜 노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즘같이 이제 이상기상 때문에 비가 뭐 100mm, 200mm 온다면은 다 상품성을 잃거든요. 여름철에 이런 비가림 시설을 한다면은 충분히 이제 생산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느끼는 겁니다. 다 여름철 안정생산이 어렵다. 엽이 얇아지는 문제, 또 여러분들 이제 적상추 위주로 많이 재배하실 텐데요. 색깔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여름철에 색깔이 안 나오거든요. 수량이, 그래야 엽이 얇아지니까 당연히 수량이 적죠. 그 다음에 또 추대도 빠르죠. 추대도 빠르고 또 차광은 해야 되는가, 물 관리는 어떻게 하는가, 이런 문제인데 여러분들은 다른 지역보다는 일단은 중고랭지권 이상이기 때문에 엽도 약간 덜 얇아질 거고 색깔도 잘 나오죠. 주야간 온도차가 크기 때문에. 상추에 발현되는 적색은 안토시아닌입니다. 근데 상추에 발현되는 안토시아닌은 햇빛, 이거 온도, 특히 햇빛의 영향을 많이 받고요. 또 온도가 높으면 흩어집니다. 그러니까 포도나 적채, 적양배추도 안토시아닌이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햇볕을 받고 나면 흩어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상추에 발현되는 안토시아닌은 그런 온도가 높거나 햇빛이 약하거나 그러면 흩어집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그리고 또 차광을 한다든지 그러면 그게 흩어지는 안토시아닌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이제 수확할 때 더우니까 그늘막에서 차광을 하고 수확하는 그 순간에도 엽이 차가운 대로 흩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품종적으로 흩어지지 않는 안정적인 상추는 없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실질적으로 어렵습니다. 현재는 없습니다. 그런 품종이 없습니다. 현재는. 그런데도 이제 가장 그래도 색깔이 좀 진하게 나오는 포차이면 선풍골드라든지 흑치마는 토말리라든지, 그 다음에 적치마 쪽으로 하면 열풍 적치마나 아니면 장수, 그래도 여름철에 고온기에 적색 발현이 그런 대로 많이 유지되는 그런 이제 품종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최근에 육묘 신기술인데요. 원통형 종이포트입니다. 일명 순대포트. 이거는 과채류 쪽에서 쓰던 거를 엽채류 쪽에 일부 쓰고 있는 겁니다. 뒤에 이제 추가 설명을 할 거고요. 직파, 제가 아까 이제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그렇지만 농가에 육묘정식처럼 하면은 100% 실패. 그렇지만은 내가 직파, 요새는 왜냐면 가능성이 있는 게요. 지금 상추 종자가 다 펠렛 종자로 지금 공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크죠. 그러니까 충분히 직파가 되고, 그 다음에 멀칭을 다 하지 않습니까? 그 멀칭 구멍에 만약 기계 요새 이제 그거 하나씩 떨구면 됩니다. 그 저희가 실험할 때 뭐 두 알도 떨고 그랬지만은 소금 작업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인력이 안 들어가게 하나만 구멍에 멀칭을 하고 하나씩 떨구고, 그 다음에 그 복토는 떨고 나서 육묘용 상토로 복토를 하시면 됩니다. 일반 흙으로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2인이 1조가 돼갖고 제 판단에 하루에 뭐 한 10,000평 이상을 충분히 파종할 수가 있어요. 인력으로만 한다 해도. 우리가 이제 인력 파종기, 당근 파종기나 무 파종기 그런 걸 이용해서 할지만 그런 거는 이제 무멀칭 상태로 해야 되고요. 그렇지만 우리 상추 같은 거는 대부분 시설에서 멀칭을 한 상태에서 파종이 들어가니까 그거는 똑같이 플러그 트레이 파종하듯이 그 봄밭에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직파를 하나씩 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대신 관리는 파종하면서 수분 관리하고 충 관리를 본엽 2매 나올 때까지만 좀 심혈을 기울여서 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이제 상추 농가가 많이 해봤자 하우스 뭐 5동, 뭐 크게 한 데는 뭐 8, 10동, 뭐 두 부부가 기준으로 해서 그 정도 6동이 이제 적합하다고 저희는 판단하는데, 그 이상 하면 역시 또 인력을 써야 되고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 그 정도 면적은 충분히 직파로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직파가 되겠어, 뭐 설마 그렇게 이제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이제 데이터로도 나오고 이제 선진국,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OECD 가입하면서 선진국에 들어갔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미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들어온 거예요. 그렇지만은 농업적인 면에서, 근데 그 미국, 그러니까 저 미국에서 아까 첫 화면 찍은 건데, 거기는 50% 직파하고 50% 육묘 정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비가림 하우스 재배는 없죠. 다 필드에서 노지 포장해서 하는데 기계로 다 직파를 하고, 그 사람이 뭐 바보입니까? 왜 육묘 정식이 훨씬 낫다면은 직파를 안 할 텐데, 그 직파는 언제 하냐? 가장 날씨가 좋을 때, 가장 재배, 그러니까 그 우리 오늘 상추니까 상추가 재배하는 좋은 시기, 그 우리 여기 진안도 뭐 봄부터 가을까지 다 재배 좀 된다고 보고요. 재배하기가 편한 시기에는 직파를 하고, 재배가 좀 어려운 시기에는 육묘 정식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현재까지 모든 엽채류에 대해서 그대로 플러그트레 육묘 정식을 100% 하고 있거든요. 직파한 농가는 아주 드뭅니다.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이제 실증 사업할 때 같이 하자 그래서 참여한 농가들도 실증을 같이 이제 참여를 하니까 그때만 하고, 아예 그냥 육묘 정식 그냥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육묘 정식이 그만큼 편하니까요. 근데 이제 시대가 변했고, 우리가 항상 뭐 경제성이나 새로운 거를 이제 추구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뭐 직파는 새로운 건 아니죠. 옛날에 했던 거를 요즘 이제 이런 펠렛 종자가 공급되고 농약 비료가 더 발달돼서 훨씬 정밀하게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여건이 됐기 때문에 굳이 재배하기 가장 좋은 시기에는 육묘를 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묘를 사오거나 해서 육묘 정식 하나, 내가 이제 종자하고 두 부부가 있으면은 하루에 10,000평을 정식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그 정도까지 아니고 하우스 뭐 서너 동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자가육묘를 하더라도 25일간 그 묘에 붙들려 있는 시간보다는 직파를 봄밭에 하기 때문에 정식 전까지 그 경영비를 저희가 계산해보니까 75%가 절감이 됩니다. 정식 전까지, 그러니까 육묘정식이 100원이 들었으면은 직파는 25원밖에 안 드는 거죠. 70% 이상, 75원 이상이 절감이 됩니다. 그 여러 가지 이제 뭐 경영비나 어떤 뭐 경제성 뭐 그런 거를 이제 따지고 그러는데, 직파를 할 경우에는 그런 이득이 있습니다. 근데 또 혹자는 또 이런 얘기를 해요. 과거에 이제 그 육묘정식의 그런 편리성 때문에 그 우리나라는 하여튼 육묘의 그런 것이 보편타당하게 다들 느꼈기 때문에 지금 100% 그걸로 전환이 돼 있거든요.
일단은 고름묘를 갖고 본밭에 고르게 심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정식하고 나서 물만 잘 관리하면, 활짝 관리하면은 큰 그 영향 없이 잘 자라고. 근데 직파는 직파하고 나서 2주간의 어떤 좀 노력을 좀 많이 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상추는 시설에서 한 동에 200평 하우스 뭐 5평, 한 1000평 정도를 커버하는데 그 정도는 충분히 저는 커버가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더구나 시설 내에서 하기 때문에 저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따가 이제 실증한 것도 보여드릴 텐데요. 추가적으로 한번 보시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거 항상 지금 맞닥뜨리는 병충해. 그러니까 최근에 우리나라도 이상기상이 되는 온도가 높아지면서 이 총채벌레에서 도마도 황화 개조바이러스 TSWV는 원래는 도마도나 가지과 작물, 고추 이런 데서 크게 많이 됐다가 최근에 엽채류까지 온 겁니다. 그동안에는 간과해 왔는데 지금은 상당히 신경을 써야지만 되는 가장 문제되는 게 총채벌레입니다. 그래서 요거 방제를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앞으로 향후는 이제 시설을 내서 베드로 올려야 된다는 걸 말씀드렸지만은 현재까지는 90% 이상은 다 토경재배입니다. 우리나라 상추 재배 농가의 한 90% 이상은 아직은 다 토경재배를 하시기 때문에 토경재배에 의한 연작장애피나 토양관리 중에서 이제 크랭크 쟁기를 이용한 것을 그 작도층 한 50cm 이상, 60cm까지 이걸 들어간답니다. 이 흙이. 그래서 그걸 갈아엎어 갖고 연작을 어느 정도 100% 뭐 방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7, 80%를 방제해서 작물이 또 생육이 안 됐던 밭이 다시 자랄 수 있게끔 이제 그런 할 수 있는 게 간단히 이제 크랭크 쟁기를 이용해서 밭을 갈아주면은 그게 가능성 하는 겁니다.